야, 금요일날 아홉 시, 저녁 아홉 시 이십사 분이 지나고 있습니다. 야, 어린이 공원인데 아홉 시 이십사 분인데 하나도 없네. 나 혼자만 앉아있네. 자, 저는 술이 막걸리 오늘 세 병을 저 공릉동의 커피 기계 사장님하고 오랜만에, 야, 아까 가니까 오늘 저는 오늘 그 오전은 저쪽 그 소이산 공원에 가서 책 읽고 영어신문 읽어서 올리고 와서 이제 저녁, 저, 아니, 점심을 세 시에 먹고 저쪽 우리 동네 꼭 제가 들리는 사업체가 두 군데 있습니다. 어, 부동산 사장님하고 여기 커피 기계 사장님인데, 커피 사장 집을 가봤더니 지하실에서 일하고 있고, 참 거기를 가다 보면 인생이 보입니다. 지금 육십이 지금 오십 대 후반, 오십구 세인데 지금도 기계를 다 조작하고, 어제 가니, 오늘 가니까 부품 직접 수리도 다 하고 다니시니까 이제 파는 물건이 어디가 고장났다면 가서 이제 직접 수리를 현장을 뛰시는데 지금도, 야, 쭉 있다가 다 끝날 때까지 기다렸다가 이제 사무실로 가서 막걸리 베란다에서, 어, 야, 세상에 막걸리 세 병을 먹는데 지금까지 그, 제가 저분을 아신 지가 지금 십몇 년째인데 오늘 가장 인간적인 소리를 막걸리 먹으면서 또 아까 또 막걸리 먹고 국, 저 국수, 공릉 국수거리에서 국수 한 그릇씩 먹으면서 가장 인간적인 면을 오늘 얘기했습니다. 울먹으면서 눈, 눈물을 글썽이면서 얘기했는데, 사람은 이렇게 될 때 가장 진실해지죠. 저는 그 상황을 이해를 합니다. 어떤 얘기냐면 그 충청도 그 깊은 산골짜기에서 태어났는데 아버지 어머니는 일찍 돌아가시고 큰형님 밑에서 크는데, 어떤 얘기를 하냐면 오늘 아까 사무실에 가니까 어, 어, 사모님은 먼저 추석 때 자기 고향을 못 갔다 해서 저 미국에 있는 처제가 오면서 겸사겸사해서 내려갔고 지금 집에 혼자 있는데 도시락을 싸온 도시락통을 보여주더라고. 어? 일 층에 그 도시락 회사가 있어서 거기 갖다 먹어도 될 텐데 일부러 도시락을 쌌다는 거예요. 그, 그 도시락통을 보여주면서 세상에 나는 그 그냥 밖에 나가서 먹기가 하니까 그런가 보다 하고 그랬더니 아까 국수를 먹으면서 눈물을 글쓰면서 얘기는 하는데 자기가 왜 도시락을 싸왔느냐 하면은 형수 집에서, 형님 집에서 클 때 형수가 도시락을 싸주는데 그 도시락 위에다 자기는 학교를 가면은 놈들은 다 그 노란 계란 하나를 위에다 딱 얹어 오는데 자기는 거기에 김치만 가지고 그렇게 중고등학교를 다녔다고. 전교에서 팔 등을 하는 자기가 서울대학을 보내준다는 거시기에 서울로 왔다는데 그 생각으로 자기가 그렇게 진짜 먹어 진짜 그 한에 맞힌 도시락 위에 그 계란 하나 그거를 그렇게 다른 애들은 매일 싸우는 것을 한 번도 싸우지 못하는 그런 형수 밑에서 크면서 그것이 한이 돼서 오늘 마누라도 없고 자기가 하고 마누라가 만들어 놓은 반찬하고 계란 후라이를 해서 오늘 만들어 와서 오늘 점심을 그렇게 먹었다는 거예요. 혼자 사무실에서. 아들은 유학 갔다 와서 한 삼 년 배우더니 힘들어서 못하겠다고 나가버리고 <laughs> 육십이 다 되는 사람이 부품 정리하고 오늘 지하, 지하실에서 그걸 하고 있더라고. 야, 십몇 년 만에 진짜 속에 있는 소리를 했습니다. 제가 그래서 누구 얘기를 대신해 줬냐면 저도 그런 비슷한 경험이 있지만 저는 초등학교 육 학 육 년 동안, 중고등학교 육 년 동안을 옷을 한 번도 어, 새 옷을 입어보지를 못하고 운동화를 한번 신어보지도 못하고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일본의 사업가인 우리나라 출신의 손정의 회장 얘기를 하면서 어머니 아버지가 여름 그 비오는 날 돼지, 돼지를 키우면서 살기 때문에 짬밤통에 여름에 그 짬밤통이 흐르는 리아카의 뒤쪽을 엄마 아빠가 끌고 가는 그 짬밤통의 뒤에를 타고 가면서 비를 맞으면서도 그 냄새 속에서도 자기는 행복했다고 회고했다는 얘기를 제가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맥도날드 일본 사장을 도저히 만나지 못할 사람을 수없이 전화를 해서 만나가지고 미국을 가도록 하는 소리를 듣고 미국에 가서 인터넷을 공부하고 갔다 와서 저렇게 세계적인 일본이라는 그 속에서 한국인의 이름을 가지고 저렇게 성공한 손정의의 스토리를 내가 얘기해 줬습니다. 그랬더니 너무나 그 얘기가 다가온다고 울먹이면서 얘기를 듣고 지금 또 집에까지 걸어간다고 걸어갔습니다. 저렇게 밑바닥에서 고생했던 그게 경험이 그 형수가 그렇게 해줬던 것이 아쉬운 것 같지만 그것이 한이 돼서 그것이 발판이 돼서 stepping stone이 돼서 저렇게 훌륭한 중소기업이지만 자기 길을 개척한 그게 원동력이 됐던 겁니다. 저도 똑같습니다. 내가 만약 그 아, 어머니가 너무 집에서 그 고생을 하면서 나를 키울 때 내가 편안히 먹고 자고 운동화 신고 다녔더라면 지금 오만 삼천 건의 유튜브를 올릴 수가 없습니다. 치열하게 고난의 시절을 보냈던 그 기억이 지금도 저는 생생하고 중고등학교 육 년을 군산의 부잣집 어른 댁에 전기불이 들어오지 않는 방바닥에 참 방바닥에 자면서 저는 중고등학교 시절을 보냈습니다. 그것이 한이 되고 깨끗한 교복 한 번을 입지 못했던 것이 지금의 이 원동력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한이 맺힌 자가 그 한을 맺히게 한 사람을 나를 힘들게 했다고 생각하지만 거꾸로 그것이 발판이 돼서 오늘의 우리가 있는 것입니다. 어렸을 때 고난은 약입니다. 그것이 없이는 사람은 보통 수준으로 끝나게 됩니다. 어렸을 때 고난의 시절을 보냈다는 것은 영어로는 이게 이제 blessing in disguise, 위장된 축복이라고 하는데, 하느님은 우리를 고통을 겪게 하시는 가운데 주님의 은총을 깨닫게 됩니다. 그거를 어릴 때의 고난을 축복으로 바꾸느냐 안 바꾸느냐는 우리의 태도, 우리의 행동에 달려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그것을 고난으로 받아들이고 그거를 한 사람을 욕하고 인생을 끝내는 사람이 있고, 그것을 발판으로 인생을 전혀 개척하지 못한 영역을 만들어내는 enthusiasm, 열정이나 드라이빙 포스가 생기게 되는 겁니다. 감사해야 할 일입니다. 요즘 사람들이 어려운 일이 닥치면 그냥 죽고 물에 빠져 죽고 가족을 희생시키고 하는 것은 어렸을 때 고난을 당하지 않았다든지 당한 고난을 고난으로 끝내버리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고난은 축복이 됩니다. 그러나 대단히 대단한 노력, 그것을 잃지 않는 초지일관의 정신이 없으면 안 됩니다. 성공은 한순간에 무너지게 돼 있고 실패는 영원한 실패가 아닙니다. 제가 이 많은 책을 읽고 새벽에 일찍 일어나고 영어신문 네 개를 유튜브에 요약해서 올리고 몇만 권의 책을 읽고 지금 현재 오만 삼천 건을 유튜브에 올릴 때는 그만한 결단이 있는 과정이 있습니다. 부잣집 아이들이 그럴 리가 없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고난을 겪고 있다. 이거는 축복이다. 대신 대단한 각오가 필요합니다. 금요일 저녁입니다.